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TV입니다. 카카오톡방은 사라졌습니다. 네. 아쉽게 됐지만 소소한 대화도 나누고 재밌었는데 사라졌어요. 앞으로도 톡방은 만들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제구나. 어제 주봉이 이쁘다고 고른 친구들 중에서 인하전공이 상한가를 찍고 왔고요. 그리고 팜스토리가 10%를 찍고 왔네요. 오늘 일봉 이쁜 친구들을 좀 골라봤어요. 네, 일봉 이쁜 친구들을 등락률 높은 순부터 한번 골라봤습니다. 현대 사료고요. 일단 잠깐만요. 이거 창이 왜 안 사라지지? 현대사료고요. 네, 현대사료고요. 일단 여기까지 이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다가도 결국은 여기까지는 찾으러 가겠죠. 바로 찾으러 가면 참 좋겠죠. 네, 바로 찾으러 간다고 하면 여기까지 8%, 아직 장이 안 끝나서 이게 왔다 갔다 거리는데, 네. 그리고 대양전기공업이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가다가도 결국에는 여기까지는 가지지 않을까. HSD 엔진은 없죠. 네. 여기가 있긴 합니다만 이미 넘어섰고요. 그래서 STX나 SNT 엔진처럼 쭉쭉 가지 않을까. 차트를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TK케미칼도 마찬가지고 계속 올라가고 있죠. 케이프도 여기 있는데 여기까지 언제 빨리 끝나야지 이게. 8% 정도. 한일사료도 마찬가지. 오늘 사료주들이 다 난리가 났네요. 8%고요. 감성코퍼레이션은 여기서부터 또 여기서부터 또 여기서부터 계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34%를 올라갔습니다. 알로이스고요. 물론 여기 고가가 딱 있는 거 보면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고요. 효성도 여기 무슨 엄청 이익이 났다고, 네, 깜짝 이익이 났다고 뉴스가 뜬 것 같은데 여기까지 요거는 공매도 표시입니다. 공매도 가능한 표시예요.
그리고 엑셈이고요. 이거를 다 넘어갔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물론 이것까지만 하려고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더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서전기전이고요. 여기 7%, 8% 인팩입니다. 여기까지, 물론 여기까지 보는 게 제일 정신건강에 좋겠죠. 아, 톡방이 사라지니까 우울하다. 15%. 경농이고요. 여기까지 코오롱글로벌이고요. 여기까지 본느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SAT고요. 여기까지 이렇게 하는 것도 불법이 되나? 그러면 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여기까지 3%, 영신금속 8%, 우리손 FNG 10%, 조비고요. 여기를 가지 않을까, 여기를 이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호텔신라고요. 2%고요. 이엠텍 5%, SK렌터카 여기까지 9%, 리더스코스메틱 3%를 넘어서서 더 달려주겠죠. 대주산업 26%가 있고요. 삼성화재가 이렇게 주르륵 주르륵 올라가고 있습니다. LG유플러스입니다. 아, 못하게 하니까 하기 싫어진다. 동양생명이고요. 올라가겠죠. 세아고요. 8%, 한국내화 여기까지, 대호에이엘. 그만해야 되나봐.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선만 이렇게 그을까? 선진이고요. 13%, 세명전기, HDC 4%, 그리고 G2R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알아보고 올게요. 만약에 이것도 문제가 된다고 하면 이런 방송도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굳이 잘못될 필요가 있나. 안 하고 말지 뭐. 나 혼자 조용히 하지 뭐. 이것도 좀 알아봐야겠네요. 네, 매매 잘 하시고요. 화타TV였습니다.